코드 리뷰의 정의를 이제 위키피디아에서 찾아봤는데요. 뭐 영어로 길게 돼 있는데 보면은 코드 리뷰는 한 명 이상의 사람이 소스 코드를 보면서 확인하는 소프트웨어 품질 보증 활동이다. 예, 이때는 구현 후에 할 수도 있고 혹은 구현을 이제 그 interrupt 시키면서 수행할 수도 있다. 코드 리뷰를 peer review라고도 부르고 pull request라고도 부르고 또 merge request라고도 부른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코드 리뷰의 목적은, 주 목적은 품질 문제 검수를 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배포가 돼도 되는 건지 버그가 있는지 장애가 있는지 검수하는 게 최우선이에요. 그 다음에는 코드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거예요. 아키텍처 속성에 굉장히 많은 그런 속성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코드를 개선하는 것, 이런 것들이 코드 리뷰 활동에 포함됩니다. 또 배우고 지식을 전파하는 거예요. 어떤 코드나 해결책 등 이런 것과 관련돼서 지식 공유를 하는 거예요. 공유를 통해서 역량 증대와 성장을 하고요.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한테 배움의 기회를 줄 수가 있어요. 대부분의 경우 그 리뷰를 올린 사람뿐이 아니라 리뷰에 참여한 리뷰어들도 리뷰 과정에서 지식을 얻게 됩니다. 이 장표를 그냥 한번 쓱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아키텍처 속성에 대한 다양한 그 측면이에요. 굉장히 많은 그런 측면을 우리는 코드 리뷰를 통해서 개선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코드 리뷰의 목적으로는 mutual responsibility, 그러니까 집단 code ownership 뭐 이런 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팀에서 변경된 코드에 대해서 우리 팀원들 모두가 책임감을 갖는 거죠. 예. 내가 하는 일에 관심을 가져주는 거예요. 옆에 있는 동료가 뭘 하는지 서로 다른 일을 하고 있어서 얘기를 안 하면 어, 특히 지금같이 재택이 많을 때는 어, 그 팀원한테 관심을 가져주기가 어려울 거예요. 근데 코드 리뷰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팀에서 일어나는 일이 그렇게 공유가 되고 내 동료는 무엇을 하나 이런 걸 잘 알게 돼서 팀워크가 생겨요. 예. 열 명이 있는 팀에 열 가지 일을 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열 가지 일을 다 한 명한테 한 가지씩 일만 나눠줬다면 서로 간에 얘기할 일이 거의 없을 거예요. 예, 그런 경우에는 팀워크도 약해지고 도대체 우리는 왜 같은 팀일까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근데 어, 열 명한테 일을 나눌 때 열 개를 한 명이 아니라 뭐 두 가지, 한 가지 일을 두 사람 이상씩 같이 하게 해서 서로 협업이 일어나게 한다면 그러면 아마 팀워크도 좋아지고 서로 간에 관심이 생겨서 굉장히 어, 좋아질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그런 뭐야 협업을 코드 리뷰를 통해서 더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발 문화를 개선하거나 설계를 개선하는 제안을 하거나 이런 것도 코드 리뷰의 목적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좋은 사례를 공유하는 것, 그 다음에 아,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게 맞나? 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묻는 것, 이런 것 모두가 코드 리뷰에서 가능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코드 리뷰의 절차를 간단하게 도식화한 건데요. 코드 리뷰에 참여하는 사람들 보면 저자가 있어요.
코드를 작성하고 리뷰를 요청하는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리뷰어들이 있어요. 리뷰어들은 코드를 읽고 제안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머지 가능한지 결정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코드 리뷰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는 이제 체인지 리스트, 이제 코드 리뷰를 할 변경분들에 대한 건데요. 뭐 pull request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리뷰 시작 전에 작성하고 저자가 머지를 원하는 소스 코드에 대해서 일련의 변경에 대해서 이제 말하는 거예요. 잘한 것, 아쉬운 것, 눈여겨볼 것 이런 걸 알려주면 리뷰어들이 여기에 대해서 의견을 주면 돼요. 저자가 처음에 변경 리스트를 만들어요. pull request를 만들어서 리뷰어들한테 공유하면 리뷰어들은 피드백을 줘요. 아, 이건 뭐 좋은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우려스럽습니다. 이런 부분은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이 피드백 루프를 돌고 이제 중요한 이슈들이 해결되면 승인을 하고 배포가 되는 이게 코드 리뷰의 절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저희 십일 번가의 pull request, 코드 리뷰 체크, 체인지 리스트를 만든 pull request의 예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보기에 굉장히 괜찮은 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space number 필드 추가 및 생성 로직이, 로직 개선하는 거예요. Description은 이렇고요. 테스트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commit 메시지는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게 작성해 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pull request를 작성할 때 저자가 노력을 들이면 리뷰어들의 시간을 절약해 줄 수가 있어요. 한 명이 노력해서 여러 명의 시간을 절약해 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드 리뷰가 왜 어려운지, 이제 서로 불편한지, 처음엔 굉장히 시작했을 때 불편한데 그걸 보면요. 저자는 본인이 생각하기에 굉장히 멋지다고 생각하는 변경을 만들어서 pull request를 만들어서 리뷰어들한테 요청을 해요. 근데 리뷰어들은 내가 네가 멋지다고 생각한 게 왜 안 멋진지를 내가 낱낱이 증명할게 이런 마음으로 임할 때가 있어요. 이러면서 이제 서로 간에 갈등이 증폭되거든요. 이것도 제가 인터넷에서 어디서 따온 얘기인데 이제 자신의 기술 레벨을 지나치게 과대한, 과대평가한 비행 조종사들은 모두 죽었다. 너무 자기 기술을 믿은 전 비행기 조종사들은 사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약간 다들 겸허하게 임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코드 리뷰에서 어려운 거는 코, 최초에는 코드 리뷰의 저자가 됐을 때 누군가 나한테 피드백을 주면 코드에 대한 비판을 코드가 아니라 자기랑 결부를 시켜요. 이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하네? 이렇게 느끼는 순간 이제 서로 움츠려들고 서로 갈등이 생기고 이제 그런 일이 생겨요. 특히 상대방이 리뷰를 해준, 커멘트를 준 상대방이 동료가 아니라 나보다 상급자라면 더 어려움이 생길 수 있는 거죠. 또 코드 리뷰는 어떤 지식공학적 결정을 공유하는 기회이지, 어, 그리고 또 잘한 것, 아쉬운 것을 공유하고 서로의 지식과 경험을 나타내는 거이면서 상호 학습을 위한 역량 증대 수단이에요. 근데 이게 누가 잘못했네, 뭘 잘못했네, 이거를 비난하는 걸로 생각하는 순간 코드 리뷰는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코드에 대한 토의를 정말 코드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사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로 돼야지, 이게 사람에 대한 거, 너 왜 이랬어? 너는 왜 맨날 이래? 뭐 이런 식의 커뮤니케이션이 되면 굉장히 받아들이기 어려워져서 코드 리뷰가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코드 리뷰는 오프라인으로 할 때는 모르지만 온라인으로 하게 되면 생각을 글로 전달하는 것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어요. 저희가 재택을 하더라도 카메라를 켜놓고 상대방의 표정을 보고 얘기하는 거랑 카메라를 낀, 끈 상태에서 목소리만 듣고 서로 회의를 할 때랑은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 그 사람의 표정을 보고 내가 어떤 의견을 줬을 때 좀 더 제가 저, 효과적인 의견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코드 리뷰는 타이핑을 하거든요. 그 뒤에 이 글을 읽을 사람의 표정이 안 보여요. 되게 조심해야 되는 거죠, 처음에는. 그 피드백을 조심스럽게 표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영어로 돼 있어서 좀 그런데 어, 파일 핸들을 닫는 걸 잊어, 너는 왜 파일 핸들을 닫는 걸 잊어버렸어? 라고 말을 하면 이렇게 그냥 뭐 파일 핸들을 닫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받아들이면 좋은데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네가 파일 핸들을 닫는 걸 잊어버렸다는 걸 믿을 수가 없어. 이런 바보 멍청이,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문장을. 그래서 피드백을 되게 조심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다. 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코드 리뷰를 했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요. 어, 금요일 오후에, 그때는 이제 Git이 아니라 Subversion을 썼었는데 Subversion commit 로그를 조사하면서 변경분을 다 찾아 제가 확인을 했었어요. 그러고 제가 보기에 좀 마음에 안 들면 작성한 사람 오라 그래갖고 이걸 왜 이렇게 했어? 라고 하면서 되게 막 꾸지람을 줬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팀원들하고 계속 갈등이 생기고 서로 불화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코드 리뷰를 차라리 하지 말까? 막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Git이 나오면서 그런 게 굉장히 많이 해결된 것 같아요. Git이 나오면서 local branch를 쉽게 만들 수 있으면서 local branch에 commit 단위로 리뷰할 수 있게 commit을 올려주, commit을 올려주니까 리뷰하기가 좋아지고 글로 리뷰하면서 이제 갈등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뭐 에스엔에스, 저는 에스엔에스 댓글로라고 했는데 소셜 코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